안녕하십니까. 토론배틀티비의 자유영혼 논객 인사드립니다. 최근에 재난기본소득 관련한 백분 토론을 보는데 제가 마음이 답답하여 저도 토론의 가상으로 참여해보았습니다. 영상 한번 보시죠.
지금은 각 개개인이 돈이 없어서 소비가 위축된 게 아니거든요. 중소기업과 자영업자들에게 집중을 해줘야 됩니다. 왜냐하면 이게 곧 연쇄부도가 날 가능성이 높아요. 그러면 연쇄부도가 나고 그, 그것은 바로 대량 실업으로 이어질 수밖에 없거든요. 사실은 지금 백만 원씩 나눠준다고 해도 경제가 확 살아나갖고 자영업자들이 옛날처럼 매출이 나오거나 그럴 수 있는 상황은 아니에요. 그러니까 선택과 집중을 통해서 여태까지 장사를 잘 하던 분들이, 그리고 중소기업이 흑자를 내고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요 몇 달을 버티지 못해서 부도가 나는 것을 집중적으로 막아줘야 되는데, 그러기 위해서 만약에 오십일조의 재원이 마련이 된다면 그곳에 집중을 해야 되는 시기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지금 현금으로 백만 원씩 나눠준다? 그런 방법을 쓰려면 차라리 세금을 백만 원씩 깎아주면 더 빨라요.
차라리 세금을 백만 원씩 깎아주면 더 빨라요.
제 말은 선택과 집중이 중요하다는 얘기입니다.
네. 끝나면
소득에 따른 세금을 감면해 주자는 주장인 것 같은데 현 시점에서 자영업자들이 파산 위기에 놓인 것은 소득에 따른 세금을 못 내서 파산 위기에 놓인 것이 아닙니다. 선택과 집중을 하자는 말씀은 기본적으로 합리적입니다. 그러나 그 선택과 집중 자체에 불필요한 비용과 사회적 수고가 들어가는 것이라면 그런 행정적 비효율을 없애는 것이 합리적입니다. 소득 수준을 가리지 말고 동등하게 지급하는 것은 그것을 구분할 때 드는 행정적 비용이 비효율을 낳고 그런 비효율 때문에 금액을 손실보느니 차라리 그만큼을 지급해버리자는 취지입니다. 그리고 근본적으로 세금을 감면해주자는 주장은 이번 사건에, 이번 사태의 해법이 되지 못합니다. 소득세를 낸다는 것 자체가 그 자체로 흑자를 내고 있다는 것을 의미하기 때문이죠. 어차피 세율을 깎아줘봤자 적자로 인해 퇴출 위기에 놓인 한계 자영업자들은 혜택을 전혀 보지 못해요. 근본적으로 이 시기가 자영업자들에게 심각한 타격이 될 수 있는 이유는 수익을 내지 못하는 상황에서도 고정비용이 발생하여 그것이 고스란히 가계의 부채로 이전되어 버리는 상황, 즉 고정비로 인한 빚더미에 앉아버리는 상황 때문입니다. 따라서 진정 그들에게 실효가 있는 구제책이 가해지려면 당장에 내야 하는 고정비용, 전기세나 수도세, 무엇보다도 임대료 같은 것들을 당장 금액적으로 해결할 수 있게 해줘야 합니다. 세금의 감면이라는 방법이 지금 이 상황의 해법이 되지 못하는 근본적인 이유는 오히려 더욱 절실히 돈이 필요한 사람들에게는 전혀 효과를 발휘하지 못하기 때문이며 선택과 집중이 필요하다는 아저씨의 말씀에 오히려 배치되기 때문입니다. 분명 말씀으로는 선택과 집중을 해야 한다고 하셨죠.
그 말씀 자체에는 일리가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선택과 집중을 해야 할 대상은 지금 당장의 돈이 없어서, 지금 당장의 고정비용을 감당할 돈이 없어서 부도의 위기에 눌린 한계의 자영업자들이지, 뭐 이번 연도엔 세금을 얼마나 또 낼까 뭐 이런 것들을 고민하고 있는 잘 나가는, 즉 흑자를 발생시켜 소득을 남기고 있는 자영업자가 결코 아닙니다. 예나 지금이나 잘 나가는 흑자를 항상 남기고 있는 사람들이 흑자 속에서 얼마만큼을 세금으로 낼 것이냐만 고민하는 사람들에게만 이득으로 작용할 것이고, 결국 재난을 이용하여 부자들의 이득을 좀 더 강화시키는 얘기를 하는 것밖엔 되지 않습니다. 미래통합당이 부자들의 이득을 대변한다는 항간의 의혹에 딱 들어맞는 주장으로 오인될 수도 있으니 잘 생각해 보십시오. 혹시 근데 그게 속마음 아니십니까?
재원이 무궁무진하면 재난기본소득도 백만 원씩 주고 중소기업과 자영업자에 대한 엄청난 지원도 하면 좋겠죠. 하지만 우리가 쓸 수 있는 돈은 한정돼 있을 수밖에 없습니다. 한정된 재원을 어떻게 쓸 것이냐, 이거는 정책 결정의 문제거든요. 올해 원래 우리 예산이 오백십이조 이천억 원이었죠. 근데 이번에 십일조 칠천억 원 추경을 하면서 올해 발행하는 국채만 해도 원래 계획대로 했으면 육십조인데 십 조가 는 칠십 조를 발행해야 돼요. 여기서 만약에 오십 조 내지 백 조의 재원을 더 마련한다? 결국엔 국채를 더 발행하는 거 외에 뾰족한 방법이 없습니다.
세수가 무한하다면? 자, 세수가 무한하지 않은 것은 누구나 다 압니다. 그러나 더 쓸 수 있는 세수는 어디까지이냐? 이 부분을 따져보는 것은 의미가 있겠죠. 자, 이 쓸 수 있는 세수의 범위를 따지기 위해 중요시해야 할 지표가 바로 지디피에 대비한 국가 채무 비율입니다. 저는 한국이 사십 퍼센트를 넘지 않는 건전한 채무 비율을 유지해 온 것은 매우 매우 의미 있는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현재 한국의 지디피 대비 채무의 비율은 사십 퍼센트 정도이고 오십조 원을 전액 채권을 발행하여 충당하더라도 겨우 이 점 오 퍼센트의 부채 비율이 늘어날 뿐입니다. 사십 퍼센트로 잡았다면 사십이 점 오 퍼센트가 되는 것이죠. 오십조를 당장 쏜다고 해도요. 그 정도 기준은 어떻게 판단해야 되는가? 이 점 오 퍼센트가 늘어난 그것은 대체 얼마만큼 높아지는 것이고 사십 퍼센트가 사십이 점 오 퍼센트가 된다면 그것은 과연 위험한 게 맞는가? 라는 기준을 지금부터 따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떻게 판단해야 되는지에 대한 기준이 서지 않는 상황이라면 일단 오이시디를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자, 오이시디의 평균 부채 비율을 소개합니다. 무려 백 퍼센트입니다. 우리나라는 사십 퍼센트인데 오이시디 평균이 백 퍼센트라는 거죠. 우리나라 수준의 경제 수준과 비슷하게 묶이는 나라들의 부채 수준을 말한 것이고 그게 백 퍼센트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지디피가 이 정도면 빚도 이 정도라는 거죠. 일 대일. 뭐 우리나라의 특수성이 있으니까 꼭 거기에 맞추라는 얘기는 아니에요.
그러나 겨우 이 점 오 퍼센트 늘어나는 부채 비율에 벌벌 떨 상황은 아니라는 근거로서는 매우 충분하죠. 자, 좀 더 보수적인 기준을 잡아봅시다. 유럽연합 이유가 제시한 건전한 국가 부채의 수준은 육십 퍼센트 선입니다. 오이시디 평균보다는 훨씬 낮은 수준이지만 그래도 한국처럼 사십 퍼센트 정도 되는 상황에 비하면 이십 퍼센트 정도 빚을 더 끌었어도 될 여유가 있습니다. 자, 오십조 원을 한 번에 다 국채로 발행해버렸다고 해도 겨우 사십이 점 오 퍼센트 수준으로 높아질 뿐입니다. 그 경우라고 해도 건전 재정의 보수적 기준인 육십 퍼센트에 턱없이 못 미치는데 무슨 기준으로 오십조 추경이 불가능하다는 것인가요? 보수 일각에서 제시하는 기준이라는 게 평소에 지켜왔던 사십 퍼센트 선을 넘는 것에 대한 불안이고, 모든 논의가 사십 퍼센트 선을 유지한다는 세수가 부족하니 어쩌니 얘기가 나오는 것인데, 대체 애초에 사십 퍼센트 선을 유지해야 한다는 기준 자체가 무엇을 근거로 한 것입니까? 그것이 문제라고 말할 수 있는 기준을 같이 제시해 달라는 것입니다. 아직까지 제시된 바가 없어요. 그냥 단지 오십조가 큰 돈이고 큰 돈을 쓰면 망한다 라는 단순한 논리로 계속 이미지만 풍기고 계시죠. 물론 하나의 항목이, 하나의 안이 국가부채의 이 점 오 퍼센트를 견인해버린다는 것은 이례적인 것이 맞지만 환란기는 매년 오는 게 아닙니다. 따라서 시스템적인 문제로 계속 이 점 오 퍼센트씩 누적된 적자를 매년 일으킨다거나 하는 것이 아니라는 점, 이번에 일회성의 이 점 오 퍼센트 증가로 끝나는 성격의 것이다 보니 근본적으로 이로 인해서 증가 추세가 형성된다든가 하는 식의 시스템적 판단은 이 사안에 절대 적합하지 않은 판단입니다.
갑니다.
진성준 의원님께서는 계속 그러면 소득으로 인정하시는 거예요? 아니면 이제 수당으로 바뀌시는 거예요?
아니, 저는 소득이라고 부르든 수당이라고 부르든 그건 뭐 큰 문제가 없다고 생각해요.
예, 이전 지금까지는 계속 소득, 제가 예, 질문을 했는데 소득과 수당을 말씀드렸던 이유는 자칫 총선을 앞두고 국민 여러분들께서 착시 현상을 가질 수도 있다는 생각 때문에 전해드렸어요.
네. 네, 듣고 드릴게요. 네.
근데 뭐, 예.
왜냐하면 일관성을 갖고 지속적으로 줄 때 그게 소득이지 그렇게 저희가 소득이다라고 얘기하면 안 될 것 같아서 그냥 개인적인 의견을
아, 예.
그
근데 왜
얘기해 드렸던 거예요.
그렇게 또, 예.
아동수당은 소득이라고 안 부르고 수당이라고 부릅니까?
그러니까 수당을 지금 소득이라 다시 말씀을 하시니까 그 부분에 대해서 조금 더 정확하게 해줄게
아니, 그러니까 그런 저는
근본적인
해주셨으면.
지속적이냐 아니냐로 그거 가를 수 있는 건 아니라고 생각해요.
큰 틀에서 봐주셨으면 좋겠고요.
네.
그렇게 말장난하는 건 아닌 것 같고요.
네네.
절대로 두고 볼 수 없는 말장난을 시도하시는데요. 소득의 정의를 자기 맘대로 지어내고 계십니다. 여성 패널분. 여성 패널분 말씀대로라면 소득이라 함은 지속적으로 지급되는 시스템적 차원에 결부되어야만 소득이지 일시적으로 지급되는 것은 소득으로 볼 수 없다? 그거 누가 내린 정의입니까? 아닙니다. 자, 규칙적이지 않고 기준 없는 보너스를 받았다. 그것은 소득이 아닙니까?
뭐 사장님이 기분 좋아서 월급을 비정기적으로 일회성으로 보너스 얹어가지고 왕창 줬다고 쳐봐요. 이런 경우는 시스템적으로 지속적으로 지원되는 형태의 금액이 아니라는 이유로 소득이 아니다 라고 할 수 있는 건가요? 아니죠. 뭐 혼자서 그런 말을 지어냅니까? 절대 누구도 그렇게 보지 않습니다. 보너스도 모두 거기에 대한 소득세를 내요. 이번 재난소득에 관해서는 무조건적으로 소득으로 불리는 것이 논리적으로 합당하다. 이 입장을 확실히 해주셔야 됩니다. 진보 패널들. 이게 함부로 수당으로 불리는 것에 대해서는 우리가 나서서 능동적으로 거부해야 됩니다. 자, 왜 여기서 수당의 문제냐 소득의 문제냐가 중요한지 설명드리겠습니다. 자, 수당에 세금을 물립니까? 아니죠. 하지만 소득에는 세금을 물립니다. 굉장히 중요한 차이입니다. 지금 지원되는 이 금액은 무조건적으로 세금을 물릴 수 있는 근거로서 작용되어야만 합니다. 그래서 이 지원되는 백만 원의 금액은 무조건적으로 소득으로 잡아서 불필요하게 지급되는 부분에 대한 자연적인 환수가 가능하게 설계되어 있어야 합니다. 일 인당 백만 원을 공평하게 지급하는 것이 이 제도의 핵심입니다. 잘 사는 사람이든 못 사는 사람이든 말이죠. 그런데 이 과정에서 별로 백만 원이 필요하지 않은 누군가에게도 분명히 지급되는 측면이 있습니다. 이 부분의 단점을 어느 정도 해소하기 위해서라도 분명 이것은 소득으로 개념적으로 잡혀져 있어야만 합니다. 천만 원을 한 달에 버는 고소득자는 백만 원을 재난소득으로 받는 순간 그달의 수입을 천만 원으로 기록하지 않아야 됩니다. 천백만 원으로 적용받고 그에 따른 누진된 세금을 내는 것이 합리적입니다. 그런데 이걸 만약 수당으로 인식해버리고 소득으로 보지 않아버리면 고소득자에게 백만 원을 지급한 뒤에 다시 그에 따라 자연스럽게 환수받을 길이 없어지죠. 이걸 환수받으려고 치면 억지로 다 일일이 행정력을 투입하여 비효율을 발생시킨 뒤에 걸러내서 조사해서 이 사람의 수익이 많냐 적냐를 따져서 환수받아야 합니다. 뭐하러 그렇게 합니까? 애초에 그것을 소득으로 잡아버리면, 수당이 아닌 소득으로 잡아버리면 누진 종합소득세를 계산하는 기존의 시스템만 그대로 이용해도 그것이 알아서 국가의 세금의 형태로 환수되는데, 애초에 부자들도 똑같이 공평하게 지급하자는 것에는 이런 메커니즘을 이용하겠다는 거예요. 그리고 그 메커니즘에는 행정력이 추가로 들지 않으므로 비효율이 없어져요. 원래 재난소득이라는 것은 소득이란 이름을 붙여서 나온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이런 메커니즘을 이용하자는 것이 애초에 발생 취지니까요. 따라서 이걸 소득이냐 수당이냐를 묻고 계신 것 자체가 재난소득이라는 기본적인 개념을 하나도 공부하지 않고 나오신 것에 대한 증거가 된다고 보니 무식을 드러내는 말씀은 그만하시죠. 여성 패널분. 그리고 진보 패널분들 부분에 대한 지적은 즉각 이루어졌어야 됩니다. 그 부분에 대한 부분도 반성하셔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십일 점 칠조 예, 이제 추경이 통과가 됐죠. 그 십일 점 칠조라는 게 제대로 단비처럼 정말 필요한 곳에 그게 들어가고 있는가는 정말 따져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장하준 교수도 한 언론과의 인터뷰를 통해서 보면 이번 사태가 아이엠에프와 이천팔 년 금융위기와는 분명히 다르다. 왜냐하면 어떤 돈을 투여한다 하더라도 모든 국민들이 지금 사회적 거리두기 때문에 집에 있기 때문에 식당에도 지금 사람이 없잖아요. 생산 자체가 지금 타격을 입고 있는데 여기에 돈을 투여한들 차라리 세금을 더 줄이는 게 어떻겠냐는
차라리 세금을 더 줄이는 게 어떻겠냐는 차라리 세금을 더 줄이는 게 어떻겠냐는
제안을 하고 있기 때문에 필요한 곳에 적절하게 단비처럼 내리는
네.
필요한 곳에 적절하게 단비처럼 내리는
그 정신으로 국가 운영 능력으로 그것을 검증받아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네.
아, 이 아주머님은 지금 재난소득에 대한 공부가 정말 덜 됐는지 계속 딴 쪽으로 흐름을 돌리는 말씀만 하시네요. 그냥 저는 주제에 집중해서 말씀드리죠. 십일 조 추경이 이번에 이루어진 것이 꼭 필요한 곳에 단비처럼 쓰여야 한다. 와, 맞는 말이에요. 근데 본인들이 주장하는 그런 세금을 감면하는 제도를 썼을 때 그것이 단비처럼 그 사람들에게 가냐고요. 뭐 비슷한 얘기 한 번 더 하겠습니다. 자, 소득세를 감면함으로써 한계기업의 위기가 해소되지 않습니다. 애초에 한계기업이라는 것 자체가 소득을 발생시키지 못하는 상황에서 성립하는 개념이니까요. 이게 정말 어려운 사람들에 대한 단비와 같은 정책이라고 우기고 계시는데 어떻게 그게 연결이 돼요? 애초에 그 사람들을 다 배제시켜버리는 정책인데요.
돈을 빌려 보셨을 것 같거든요.
네.
왜냐하면 실제로 지금 정부 여당에서도 내가 사람을 고용해보고 내가 회사를 한번 운영해봤다면 정말 소상공인이나 자영업자분들이 돈 한번 빌리려고 하면요. 신용보증기금 찾아가야 되고 은행 대출 받으려면 너 담보인이라고 물어보면 돈 한번 빌리려다가 삼, 사 개월 훌쩍 지나가는 거 그거 다반사입니다.
네. 네, 그거, 예.
그러면 정말 여기서 절단이 나고 있는 소상공인 자영업자를 한 번만 더 살펴줄 수 있다면
차라리 세금을 더 줄이는 게 어떻겠냐는 차라리 세금을 더 줄이는 게 어떻겠냐는.
대부분의 사업장은 지금 빚을, 빚을 거의 다 지고 있죠. 사업장에서 어렵게 느끼고 계신 사람들에게 내가 너의 입장을 이해해주고 있다라는 심리적인 위안을 주는 뭐 그 정도의 말이죠. 근데 이게 내용적으로 이어지냐고요. 그냥 빚내서 하루하루 근근히 먹고 사는 취약계층을 슬쩍 언급해서 그들을 위하는 척 말을 하고 있는 것이죠. 자, 이게 진정성이 있으려면은 실제로 내세우는 정책이 그 사람들에게 연결이 돼야 됩니다. 정작 아주머님께서 주장하는 내용은 그들에게 돈을 쥐어주자는 게 아니라 소득세를 쥐어주자는 겁니다. 소득세가 발생하지 않는 사람들을 타겟으로 해야 되는데 소득세를 건드리고 있으면 뭐합니까? 애초에 적자를 내는 사업자들에게 아무런 효과를 발휘하지 못한다고요. 근데 어떻게 논리적으로 이어집니까? 걱정하는 척 언급하고 계시잖아요. 내용을 논리적으로 소화하지 않고 이미지로만 소화하는 분들에게는 통할 수도 있습니다. 뭐 방글방글 막 웃으면서 막 배려하는 태도를 보이면서 그게 진실하다면 굉장히 좋은 태도인데 이미지전을 하고 있다는 느낌을 저는 받습니다. 왜냐? 그렇게 제가 말하는 것은 억측이 아니라 나름의 근거가 있는데 그렇게 생각하는 근거로서 말하고 있는 내용하고 논리적으로 전혀 연결되지 않는 얘기를 하고 있다는 점, 그리고 알면서 저렇게 얘기를 하고 있다면 의도가 뻔해 보인다는 점. 아주머님의 말은 논리적으로 소화하는 이들이 들으면 도저히 빚에 허덕이는 한계 사업장과는 무관한 해법을 제시하고 있는 겁니다. 그게 팩트예요.
주 오십이 시간 최저임금 이런 걸로 이미 경제가 체력이 급격하게 고갈이 된 상태였기 때문에 코로나로 경제가 더 악화됐다 해서 경제가 코로나 탓으로 하기에는 저는 작년 십일월 그리고 작년 시월부터 아이엠에프를 통해서 우리나라의 소비, 투자, 수출 모두가 지금 경고등이 켜졌다는 거를 일부러 희석시키면서 외면하고 있다는 그런 논리로 이어질 수 있어서 경계를 하고 싶습니다.
조짐이 왔죠. 재난소득에 대한 얘기를 하는데 최저시급으로 나라 망했니 딴소리 할 때부터 알아봤습니다. 사안에 대한 공부가 덜 돼 있고 이미지전으로 대중에게 인상만 전달하려는구나. 더 억측을 해봐요. 앵커로서 잔뼈가 굵죠. 그리고 미인형이세요. 인상도 좋으시고 태도도 좋고 목소리도 좋고 발음도 좋아요. 이미지로는 승부할 수 있는 건덕지를 가졌다는 겁니다. 정치권에서 콜. 그거 말하시나? 본인 이미지가 싸움닭 이미지가 되더라도 근거로 승부하셔야죠. 적어도 최소한의 근거는 논리적인 연결은 되는 말씀을 하셔야죠. 자, 이쯤 되니까 계속 했던 말의 반복이에요. 재난소득에 대한 보수당의 얘기들은 전부 큰 두 가지 틀로 반박이 가능합니다. 두 가지 요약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로 오십조 원이 많으냐 적으냐, 재원 조달이 가능하냐 불가능하냐의 논란. 두 번째로 소득세의 감면은 과연 효과가 있느냐 없느냐의 논란. 두 개예요, 크게는. 짧게 다 훑어가면서 요약해 봅시다. 일단 오십조 원의 재원 마련은 당연히 국채를 발행하는 식이어야 됩니다. 세금을 걷어버릴 수는 없는 문제니까요. 따라서 오십조 원을 국채로 마련하는 것은 혹시 무리가 아닌가? 저는 이 기준으로서 국가의 지디피 기준으로 본 부채 비율의 적정성, 이 부분이 논의되어야 할 것으로 보며 사십 퍼센트를 유지해야 된다는 보수당의 주장은 전혀 근거가 없다. 오이시디의 평균 부채 비율은 백 퍼센트 수준이고 유럽연합이 제시한 건전 재정의 기준은 육십 퍼센트 수준이다. 김경수가 제안한 오십조 예산을 당장 모두 국채로 한 번에 발행해버리더라도 부채 비율에 주는 영향은 이 점 오 퍼센트 정도밖에 안 되는 상황이며 건전재정의 기준인, 건전재정의 유럽연합 기준인 육십 퍼센트 선을 전혀 위협하지 않는다. 단지 오십조 원을 단일 정책에 쏟아붓는 것만이 문제시될 수 있겠는데, 이것도 실제로는 별다른 문제가 아닌 것이 코로나 환란이라는 게 이례적인 일이고 시스템적으로 찾아오는 구조의 차원의 문제가 아니다. 매년 찾아오는 환란에 매년 이 점 오 퍼센트의 채무를 쏴버릴 수는 없는 문제다. 그러나 일회성 역대급 환란에 대한 대책임을 고려한다면 이 점 오 퍼센트의 세수 증가가 어떤 추세를 형성할 수는 없다. 추세를 이 점 오 퍼센트씩 매년 늘리거나 해버리는 것이라면 문제지만 그런 것이 아니기 때문에 과도한 걱정은 이모저모를 따져봐도 근거가 전혀 없다. 두 번째, 지금 이 상황에 대한 해결책으로서 소득세의 감면은 효과가 있느냐?
이건 논의되는 것 자체가 좀 우습습니다. 또 말하죠. 소득세로 혜택을 받는 자들은 소득을 발생시킨 사람들에 한한다. 그런데 당장 코로나 사태로 가장 금액이 절실한 분들은 소득을 아예 발생시키지 못한 한계 사업장의 사장님들이다. 정작 필요한 사람에게 혜택을 못 주는 방법론이 일리가 있는가? 논의의 가치가 적다. 오늘은 백분 토론에 가상으로 참여해 보았습니다. 보면서 많은 생각이 들었습니다. 특히 저 여성분 인상적이었는데요. 어떻게 정말 필요한 사람에게 타겟으로 단비를 내려야 한다는 얘기를 하면서 해결책이랍시고 내세운 게 그 사람들만 쏙 빼고 효과가 있는 안을 내놓고 있는 것인지, 정말 생각이라는 걸 하는 것인지 인상적이었습니다. 아, 아, 생각을 하니까 그런 말씀을 주셨던 거겠죠. 계산 다 때리고 계산 다 마치고 그렇게 나온 거겠죠. 뭐 대중은 막상 논리적으로 따져보지 않고 토론 시에 그럴싸한 말만 하는 자에게 휘둘린다. 그럴싸한 표정, 그럴싸한 제스처, 그럴싸한 외모. 뭐 이 메커니즘을 잘 알고 그러셨다는 판단밖에 들지 않네요. 다음 총선을 노릴지도 모르시겠고. 언제나 이미지나 말투, 어조, 표정 등에 휘둘리지 마십시오. 그 사람이 주장하는 내용, 그 사람의 말에 가진 근거의 힘만 믿으십시오. 안 그러면 저 여성 패널 같은 분에게 휘둘리기 쉽습니다. 감사합니다.